선거가 끝난 다음 날인 십칠 일 새벽 다섯 시쯤 잠실에서 서울신문 호외가 배포되다가 성급히 회수된 이상한 일이 있었다. 당일 여덟 시에 집계 결과를 알리고 있었으며 동시에 노 후보의 당선이 확실시 되고 있음을 적고 있었다. 문제의 이 기사 내용이 예상이 아니라 결과였고 아침 여덟 시의 결과가 서울신문의 기사 내용과 기막히게 맞아떨어지고 있었던 것이다.
그러니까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확정 발표하기 이전에 그 총 득표수, 뭐 노태우, 김영삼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 각 득표수 있잖아요. 그것이 표가 난 뒤에밖에 알 수 없는 거 아니에요. 근데 훨씬 몇 시간 이전에 벌써 조판이 돼가지고 활자가 돼버린 거예요. 그 이미 자기들이 프로그램이 끝났다는 얘기 아니에요. 개표가 다 끝났는데 계획대로 된다는 거지, 계획대로. 음. 프로그램이 처음부터 끝까지 프로그램이 있었던 거 아니냐.
세간의 말이 많았던 컴퓨터 부정은 과연 낭설에 불과한 것일까? 시간이 지난 집계 숫자가 이전 시간의 집계 결과보다 적게 나오거나 이치에 맞지 않는 결과가 비일비재하였다. 동시에 노 후보의 당선이 확실시 되고 있음을 적고 있었다. 문제의 이 기사 내용이 예상이 아니라 결과였고 아침 여덟 시의 결과가 서울신문의 기사 내용과 기막히게
개표가 다 끝났는데 계획대로 된다는 거지, 계획대로. 음. 프로그램이 처음부터 끝까지 프로그램이 있었던 거 아니냐.
세간의 말이 많았던 컴퓨터 부정은 과연 낭설에 불과한 것일까?
그 각 득표수 있잖아요. 그것이 표가 난 뒤에밖에 알 수 없는 거 아니에요. 근데 훨씬 몇 시간 이전에 벌써 조판이 돼가지고 활자가 돼버린 거예요. 그 이미 자기들이 프로그램이 끝났다는 얘기예요.
맞아떨어지고 있었던 것이다.
그러니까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확정 발표하기 이전에 그 총 득표수, 뭐 노태우, 김영삼 뭐 이렇게 해가지고.
선거가 끝난 다음 날인 십칠 일 새벽 다섯 시쯤 잠실에서 서울신문 호외가 배포되다가 성급히 회수된 이상한 일이 있었다. 당일 여덟 시에 집계 결과를 알리고 있었으며.